저는 경제학을 공부하는 사회과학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보면은 흥분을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데이터를 참 좋아하는데, 왜냐하면은 그 데이터를 잘 만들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잘 연구한 나라가 선진국이고, 이런 데이터가 없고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연구하지 못한 나라는 후진국입니다. 북한을 보면은 1990년대 이후에 데이터를 거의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을 보면은 뭐 데이터를 그냥 웹사이트 다운받을 수 있도록 잘 정리가 되어 있고 해마다 수십만 개의 데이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좀 많은 사람들이 객관적 정보를 알게 되고 그 정보를 가지고 평가를 하고 또 정책을 만들면 그 나라는 발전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놀란 것은 우리 한미준에서 98년과 2004년 이후에 그동안 우리 개신교에서 주도한 데이터가 별로 없다는 점에 놀랐습니다. 그럼 한국 개신교는 후진국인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2008년, 2009년, 2010년에 저희 기훈실에서 한국교회 신뢰조사를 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도 포함한다 그러면 그래도 우리나라의 그 3대 종교, 개신교, 그 다음에 가톨릭, 불교 중에서 그 데이터 면에서는 가장 선진 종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이 데이터 작업을 보면서 굉장한 노력을 하셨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노력들이 계속 진행되어 오면 우리 문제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이것들을 발전적으로 좀 개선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고민이 이루어지면서 또 제대로 된 대책이 세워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한목협과 글로벌 리서치의 노력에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조사는 그 비개신교인 1000명, 일단 개신교인 1000명을 나누어서 일종의 그 트리트먼트라고 그러는데 일종의 어떤 효과를 주고서 비교를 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목회자분들을 따로 또 조사하고 또 이런 선도평가 조사에서 거의 입체적으로 볼 수 있게 한 면이 참 두드러집니다. 그래서 98년과 2004년, 2012년에 더 모아보면은 한 14년가량의 동학적인 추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데이터를 활용해 잘 연구하면은 많은 시사점들이 나올 수 있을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데이터를 요약한 내용들은 이게 있습니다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그 일반인 조사 데이터와 그다음 목회자분 조사 데이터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개신교가 걱정은 많이 했지만 양적으로는 정체에 있다. 진짜 큰 양적 감소 현상은 보이지 않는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볼 것인가? 어떻게 보면은 아마 이것이 앞으로 올 폭풍이나 태풍에 약간 그 전에 부는 바람 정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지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개신교인들의 그 로열티, 특히 그 신앙의 질적인 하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도 씁니다만 두드러지는 것이 왜 교회 나오는가, 구원, 영생보다는 기복적인 것, 축복 이런 비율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 영접 비율도 높아져서 2004년에 77%가 예수 영접하고 있다 말했는데 이번에는 63%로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예배만 드리고 집에 온다는 비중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러면 양적으로는 정체했지만 현 상태는 질적으로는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보니 정상 같습니다. 질적으로 하락하면은 양적으로 하락할 시간 문제입니다. 그 질적인 하락이라는 것이 양적인 하락을 아마 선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 어떤 대책을 세우거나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하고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면 지금 방향을 틀지 않으면은 한국 교회는 걷잡을 수 없는 수의 정체도 수의 하락도 생길 수 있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은 그 개신교인과 일반 비개신교인 사이에서의 그 인식 간격이 큰 것 같습니다. 즉 한국 교회를 바라보는 시각 면에서는 막 문제가 있는 것이 있다, 또 어떤 원인이다 하는 것들은 비교적 비슷한데 개신교인들은 개신교회에 대해서 비교적 만족하고 있고 그 다음에 대사회 활동도 잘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는 반면에 비개신교인은 그렇지 않다. 그래서 세 종교 가운데서 가장 신뢰하지 못한 종교가 개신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개신교인과 비개신교인 사이의 간격이 인식 격차가 아주 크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목회자 그 조사 결과를 보면서도 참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참 이 박봉이라고 할까요? 낮은 사례도 불구하고 참 높은 소명감과 자부심 가지고 목회하시는 목회자분들이 결국 한국 교회를 떠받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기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이제 뭐가 부족하냐 물었더니만 신학적 깊이와 아울러서 사회 영향 끼칠 리더십이 부족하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교회와 사회의 간격이라는 것이 크다. 근데 지금은 우리 한국 교회에 사는 것들이 다 사회 관찰됩니다. 목사님 설교가 인터넷 오면 여러 다양한 동기를 가진 분들이 다 검색을 할 수 있거든요. 그 목사님들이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하나를 캐치해서 그걸 또 언론에 내기도 하고 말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목회라는 것이 옛날에는 프라이버시는 지금은 목회라는 것은 일종의 사회적인 메시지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목사님 가운데서 이런 메시지의 대사회적인 임팩트를 이해를 못하시면서 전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가운데서 이제 사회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즉 지금은 그 사회와 교회의 전면이 아주 증가해서 교회 활동이라는 것이 사회 활동의 한 부분처럼 인식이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 교회는 이에 대한 마땅한 대응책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는 가르친 경제학 내용 중 하나가 이제 경제 붕괴론, 어떤 나라가 발전하지 못하고 쇠퇴하는가 혹은 붕괴하는가를 또 가르치기도 합니다. 사회주의가 붕괴한 이유를 보면은 사회주의는 이익과 손실을 공유합니다. 이익도 나눠가지고 손실 나눠가지니까 열심히 일할 동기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나라는 붕괴합니다. 또 그런 조직도 붕괴합니다. 또 하나 붕괴한 나라가 있는데, 그런 붕괴한 나라는 아니지만 케이스는 있는데 그것은 이익은 사유화시키고 손실은 공유하는 것입니다. 지금 개신교회 그런 것 같이 보입니다. 즉 개신교회가 대형화되면서 갖고 있는 문제가 뭐냐면 대형화로 오는 이익은 다 그 교회가 가져갑니다. 그런데 대형교회나 또 교회가 사고를 치면은 그 사고는 모든 한국교회 전반적으로 나눠 가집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사고 칠 위험이 훨씬 커집니다. 혹은 사고를 치더라도 비민주적인 교회 행태를 볼 때는 목사님 개인이 받을 타격이나 그 교회가 받을 타격은 적습니다. 이 케이스가 바로 2008년에 일어난 미국의 금융위기 케이스입니다. 즉 미국의 큰 대형 은행들, 금융기관들이 이익은 사유화시키고 손실은 국가가 떠맡게 하는 공유화시켰습니다. 이런 구도에서는 조직적인 특징상 계속 문제가 생기고 문제가 또 문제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그 조직이 붕괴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 교회를 볼 때 이러한 그 조직의 인센티브를 볼 때, 이런 구조를 볼 때에 한국 교회가 쇠퇴할 확률이 크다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들이나 그 교회 인센티브가 지금은 쇠퇴나 붕괴 쪽으로 가 있는 것이지 발전 쪽으로 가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발전하려면 이익과 손실을 적절히 사유화시키고 그뿐만 아니라 공공재를 만드는 기능이 필요합니다. 아담 스미스라해서 이제 가장 유명한 경제학자, 자본주의의 철학을 만든 분도 많은 것들은 이제 사유, 그냥 개인 내버려 두라 말하지만 중요한 기능을 하는 국가는 있어야 된다. 그것이 뭐냐면 국방이나 치안이나 교육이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근데 개신교회는 지금은 국가 없는 개교회입니다. 아무런 중앙조직이나 연합조직이 없이 개교회 위주이기 때문에 이 개교회가 모든 자기 미식이 문제만 골몰하지 우리 한국 교회 전체를 위한 일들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위해서 돈을 내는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중요한 자료인데 불구하고 어떤 개별 교회가 이런 데이터를 돈을 내겠습니까? 별로 없거든요.
지난번 기훈실에서 교회 신뢰조사를 해서 발표를 했는데 어떤 교회는 더 이상 기훈실 지원을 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했어요. 왜 교회를 신뢰가 낮다고 비판하냐 그러거든요. 그런 판국이다 보니까 개별 교회가 이 일을 위해서 우리 한국 사회 전체를 위해 돈을 내겠다. 그런 인센티브는 적습니다. 따라서 우리 개신교회에서도 국가의 기능을 하는, 국가라면 너무 거창하지만 이 연합운동에 없어서는 이러한 이익의 사유와 손실의 공유와 구조에서는 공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목협이 이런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주시고 한기총같이 우리 국민들 마음을 잃어버린 그런 조직은 빨리 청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익을 함께 나누고 또 공공재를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그런 구도를 만들지 않고서는 물론 하나님께서 하시면 근본적으로 회생이 가능하겠지만 우리 조직이나 인센티브 구조로 볼 때는 한국 교회는 공멸을 향해서 한 걸음씩 나가는 그런 조직을 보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전체 차원에서의 교회와 사회에 대한 연구 기능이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 한국교회 전체를 위한 싱크탱크가 생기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단이나 교파를 초월한 건전한 연합기구 활동이 필요한데, 즉 교회 전체의 사역을 공동사역을 감당하고 교회와 사회를 연결시켜주는 공공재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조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일을 위해서 이 개별 교회들이 함께 뭉쳐지고 함께 연합하는 것이 필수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별 교회 측면에서는 왜 그러면 일반적으로 개신교는 다 이제 개별 교회, 개교회주의인데 미국이나 영국은 좀 사고가 덜 하냐 하면 미국, 영국의 교회들은 그래도 교회 내부에서 민주적인 참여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 리더가 개인적으로 어떤 문제 일으킬 가능성들이 교회 내부에 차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구조도 우리가 좀 고민을 해서 우리 한국의 그 개교회에서도 목회자들이나 리더들의 그러한 그 어떤 문제의 소지들을 사전 차단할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해 보입니다. 제도라는 것이 반드시 나쁜 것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타락할 수 있기 때문에 제도를 통해서 가능성들을 사전에 방지하는 것은 중요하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외국에서 한 20일 머무면서 이 자리를 보면서 아주 참 감사했고 또 흥분했고 또 이런 자료도 축적되고 연구가 되어서 우리 한국 교회의 그 turnaround를 위해서 새로운 그 촉발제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